이 찬송의 작시자 엘리자 에드먼드 히윗 여사는 1851년 6월 28일 미국 펜실베니아주 필라델피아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부친 제임스 히윗은 구세군 사관이었습니다. 그녀는 그곳 공립보통학교와 여자 사범대학교를 졸업하였는데 졸업생 대표로 고별 연설을 한 우수한 학생이었습니다. 졸업 후 그녀는 곧 학교 교사 생활을 하면서 주일학교 교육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필라델피아에서 친구가 없는 어린이들을 위하여 노턴홈 주일학교를 설립하여 자신이 부장의 일을 보며 헌신했고 올리벳 장로교에서도 매우 활동적인 인물이었습니다. 그녀가 필라델피아시 다른 곳으로 이주한 후부터는 켈빈 장로교회에 나갔는데 그녀가 죽는 날까지 초등부장의 일을 담당했습니다. 그녀의 초기 찬송은 존 스웨니와 윌리엄 커크패트릭 등에 의하여 출판되었고 후에는 교과서를 썼습니다. 히윗 여사는 오랫동안 병으로 고생하였습니다. 1887년 그녀의 나이 36세 때 성경 말씀에 있는 하나님의 약속에 대하여 세밀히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약속의 말씀을 살피고 살피는 동안 진리의 말씀에 은혜를 받았습니다. 약속의 말씀, 하나님과 우리와의 언약, 우리가 이 언약의 말씀을 지키기만 하면 약속된 응보가 우리에게 돌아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과의 언약의 말씀을 더욱 잘 알아야 할 것이 아닙니까? 약속의 말씀을 많이 알면 알수록 마치 변호사가 법을 많이 알아서 최대한의 혜택을 받게 하는 것과 같이 우리도 많은 혜택, 즉 축복과 기쁨을 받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하여 하나님과의 약속, 그리고 그가 하신 일에 대하여 더 알고 싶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 충격이 또한 이 찬송시를 낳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찬송시가 존 스웨니에게도 같은 감화를 주어 그가 이 찬송시에 곡을 붙이게 된 것입니다. 이 찬송시는 베드로후서 3장 18절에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 가라 영광이 이제와 영원한 날까지 그에게 있을지어다의 말씀에 의하여 작시했다고 했는데 저를 아는 지식이란 성령의 도움 없이는 도저히 알 수도 없고 깨달을 수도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과거에도 보잘것없는 우리 죄인들을 사랑하사 위대한 일을 하셨고 지금도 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그는 겸손하사 자기 자신을 낮추실 대로 낮추심으로 믿음이 없이는 그가 하신 일을 이해하기도 힘듭니다. 심지어 어떤 때에는 우리 기도의 응답으로 기적을 베푸시고도 스스로를 너무 낮추시고 자신을 감추심으로 오히려 인간들은 혹시 될 때가 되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닌가 하고 의심을 하기까지 합니다. 인간이 병으로 고통 중에 있거나 어떤 어려움에 부딪혔을 때 하나님께 간절히 부르짖으나 일단 응답을 받아 완전한 해결을 얻은 후에는 내 병이 나을 때가 되어 나은 것이 아닌가, 혹은 그때 내가 이렇게 했기 때문에 해결이 되었단 말이야 라고 하는 식으로 자기를 하나님의 위치로 바꿔놓게 되기 쉽습니다. 만약 이때 하나님께서 내 부르짖음에 응답하였다 라고 하시든가 어떤 환상이라도 보여주시면 모르나 하나님은 이럴 때일수록 더욱더 낮추시어 자신을 감추심으로 진정한 신앙이 없이는 하나님의 행하심을 이해하고 믿을 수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도 바울은 말하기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종의 형태로 되기까지 자기를 낮추셨고 죽기까지 복종한 그리스도의 겸손한 마음을 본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우리의 지식은 지극히 겸손해서 낮추실 대로 낮추시고 그가 하신 위대한 일을 감추시는 비밀을 알아내는 것이 지식이며 믿음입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인간의 이론이나 학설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의 도우심으로 우리에게 믿음이 더하여지고 그 믿음의 선물로 얻어지는 지식입니다.
예수 더 알기 원하네. 크고 넓은 은혜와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이 스승 되셔서 진리를 가르치시고 거룩한 뜻을 깨달아 예수를 알게 하소서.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성령의 감화 받아서 하나님 말씀 배우니 그 말씀 한 절 한 절이 내 맘에 교훈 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 예수가 계신 보좌는 영광에 둘려 있도다. 평화의 왕이 오시니 그 나라 왕성하도다. 내 평생의 소원, 내 평생의 소원, 대속해 주신 사랑을 간절히 알기 원하네.